신발에서 빛이 나네. 눈이 온다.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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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눈 돌아가겠다, 진짜. 너무 맛있는 거 많잖아. 많잖아.
아저씨가 신기하.
이제는 다 찍었어.
응. 내 스토리 못 봤어?
어. 어차피 난 비공이니까 수영만 아, 오늘은 동남아 시내 다녀.
근데 왜 이렇게 비디오는 칙칙하게 나와? 그러게. 비디오로 찍으면 그렇다. 근데 성냥 사세요. 성냥 사주세요. 성냥도 사주세요. 고구마 사세요. <laughs> 고구마 사주세요. 왜 난 고구마인데. 인간 고구마 같아. 밥 먹으라. 신실아, 같이 가. 신실아, 같이 가. 같이 가. 식당을 두 군데 빠꾸당하고 결국 신실이 집으로. 힘들어. 와, 맛있겠다. 와.
이타다키마스. 기대돼, 오토김밥.
메뉴 선정 괜찮았지?
응. 먹어도 돼?
응.
이타다키마스. 우와, 내 얼굴만 하네?
어.
음.
좀 침 준비 좀 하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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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불닭볶음면 너무 맛있어. 맛있다, 행복해.
삼백 미터 앞 서대문 도서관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아, 이모 보고 싶었지? 이모 보고 싶었지?
개비 파티.
아우, 이뻐라.
입술 발라줄까요? 입술 발라줄게.
아, 이뻐라.
한우 투뿔이에요?
이야, 이야,
한우 투뿔이에요.
이야.
주영 오마카세. 느끼하게 먹는 거지. 그쵸, 여러분?
너무 이상하다. 너무 이상하다. 너무 이상하다. 너무 이상하다.
따봉아.
어, 이모 어디 갔지?
따봉아.
어, 이모 어디 갔어? 어? 어, 이모 어디 갔지?
뿌잉. 안녕. 어색하네. 이렇게 사람이 너무 깔끔해 보이지?
이번 정류소는 남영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맛있겠다. <laughs> 잘 있지 않을까? 에이, 있다.
아, 다행이다.
대박스, 대박스.
여기 이 골목길로.
음.
조명색이.
조명? 어, 치. 미쳐다리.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도둑이야. 도둑이야. 밥도둑이야.
또 부담 갔네. 너무 맛있어?
그 할머니 맛이야.
음.
신김치.
신김치찌개다.
응. 맞아. 할머니들이 끓여주는 김치찌개 알지?
음.
찌개 덩어리 넣고. 거기.
어머.
응.
너 내 유튜브 안 봤구나?
응. 차이나타운 갔잖아, 너.
응, 거기에 나오잖아, 관광렌즈. 그래도 앞에 나오는데. 아, 우선이 형 너무 웃겨. 왜 하필 북체크야? 좀 이따 좀 찍을게.
응. 아, 찍어서 올려야겠다.
역시 자존감이 높아.
<laughs> 처음 들어봤다, 우선이 형이라고. 그러니까 나보다 말라 보여서 기분은 좋다, 이러겠다. <laughs>
일 번.
응.
확대.
어때?
우선아! 빨리 골라. 근데 파노라니까 이렇게 사람이 깔끔해 보이지가 않네.
아무것도 안, 그냥 볼 수가 있는 거야?
야, 나는 전혀 오타쿠 같지가 않잖아.
그래, 옷, 옷 벗어야 된다니까?
아, 옷 벗어도 똑같아.
이 니트가 개찐따 같아.
<laughs> 아니야.
는 가방 어디?
합성 같아. 너 그 프레임 같아.
그치.
<laughs> 너 내 거 프레임 같아.
너가 프레임이랑 찍은 거 같지?
어. 아, 프레임이랑 사진 찍은 나 같잖아.
진짜.
빨리 골라봐.
음. 아, 얘로, 얘 어때? 너무 별로야?
아, 상관없어.
아니, 이것도 한 그, 한, 한.
내, 내 핸드폰 왜 이래? 어?
기름 사서
아, 내가 지성이라서?
나도 그렇고. 전화 한 번만 하면 주.
됐어. 아, 너 안 먹어?
나 먹을 거야. 저 약 좀 보게.
아, <laughs>
그, 나도.
밤식빵도 좋아하는데.
아, 남으면 저건 테이크아웃 하면 되고, 이거랑 이건, 이건 여기서 먹고.
응, 응, 응.
어때? 방식빵까지 해? 우리가 다 먹고 갈 거라고 생각하셨나 봐.
와.
우리 밥 안 먹고 왔어, 혹시?
뺑오 쇼콜라 시키지 말걸.
그걸 올리려고.
음. 음. 맛있어. 음. 음. 아, 난 살 진짜 많이 쪘거든.
왜? 자, 이게 더 귀엽지?
<laughs>
영상이야?
뭐야, 너 형이 있었어? 너 첫째 아니었어?
이쁠 때 사야 되고 이 입술, 도톰한 입술, 도톰한 턱선.
어, 어, 힘들어.
야, 진짜 아픈데?
진짜 힘들지? 와. 뭐해라. 내 머리 왜 이래? <laughs> 왜 내 머리, 내 머리 왜 이렇다고 말 안 해줘?
저 혹시 누구한테 맞았어?
음, 남친 못 사귀겠다. <laughs> 슬프다. 남친 못 사귀는 이유 두 번째.
어.
유퀴즈에서 조세호랑 유재석이 콩다리 샤바라 치는 영상이 있는데 내 최애인 거 볼 거야 안 볼 거야?
그럼 너도 하나 봐.
그래, 내가 먼저 보여줄게. 켄타로 안 돼, 대신.
안 봐, 그럼 나도.
보고 있는데.
시작.
사거리 국민뱅크.
음.
이모 따봉이가 나오라고 합니다.
<laughs> 뭐해?
따봉이가요.
따봉아.
<laughs> 따봉아 봐봐 이모. 따봉아 봐봐.
따봉아. 너희끼리 뭘 하고 있어?
웨이터가 나오라고 해요. 일로 오세요. 이거 반품 안 됐거든요. <laughs> 반품 완료됐는데 집에 나왔기 때문에 어 뽑아야죠.
아, 아직도 파티가.
거기 앉으세요. 다시 파티가 남아 있습니다.
아이씨. 저 승진한 거 아닌데요.
앉으세요.
우와, 이게 뭐예요? <laughs> 너무 귀엽다.
따봉이 안아야죠. 시작.
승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승진 축하합니다.
<laughs> 이제, 이제 고통스러워하고
어머,
사랑하는 기사님
있어.
승진을 한 적이 없어.
승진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 친구들아.
그래서 하필 선물이에요.
와, 이게 뭐예요?
열어보세요.
대박, 이건 뭐예요?
그 안에 내용 확 열어도
아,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우와, <laughs> 이게 얼마야?
뽀뽀뽀.
대박! 내 인생에 지금 가장 많은 돈을 내 손에 쥐었어요.
우리 따봉이 표정 보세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축하 축하.
어, 와이.
<laughs> 지금 따봉이 찍고 있어요.
왜 나한테, 왜 나한테 잘해주세요?
어, 따봉이 평생 봐주라고.
아.
아이고 이뻐라.
감사합니다.
음.
여보 언니. 맛있는 거 먹어요, 우리.
음.
와.